엄마 집 가야 돼. 반찬도 없는데 오이지나 무쳐갈까? 야, 맛있는 오이지. 1,000원 릴레이 하고 싶은데 계좌가 어딨나요? 네, 계좌 있어요. 토스. 앞에다 안 적어놨어 내가? 자, 저 앞에 언니가 적어놨네. 올려놨네. 자, 토스에 토스 계좌. 토스. 감사합니다. 토스. 이왕이면 속이 거를 무쳐 먹어야지. 겉에 거 이거 맛없는 거. 뭐 이렇게 많아? 이게 맛있는데? 좀 많이 무쳐갈까? 맛있거든 이거. 이거 재작년에 담은 건데 이거. 네. 후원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풀꽃언니 좀 살려주세요 정말. 아, 나 정말 살 거. 나 좀 살려주세요. 뭐 추심 들어온다 그러고 난리도 아니야 지금. 아유. 자, 이거 건조기도 안 피고 얼마나 오이지가 맛있게 그냥 담아졌는지. 이거 물, 아유, 이것도 완전히 물탱이 됐네. 이거 있잖아, 물을 잘못 잡아가지고 물을 그 유튜브대로 하다가 물을 갖다 잘못 잡은 거야. 그래가지고 물이 안 닿아가지고 수분에 따라서 오이가 수분에 따라 다른데 유튜브 그 시킨 대로 했다가 완전 망했어. 수분이 사람이 그게 이게 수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야 이거 칼. 아휴. 지금 빨래하느라고 이걸 또 씻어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또 씻어야 돼.
배를 가를까? 배 안 가르고 있는데. 아우, 맛있다. 이거 쓸어. 이거 그대로 먹어야 맛있는데. 짠 그대로, 아우, 매콤해. 짠지 그대로 무쳐야 맛있어. 물 헹군 맛이 없는데. 최대한 약간 씹어야 돼. 안 보이죠? 자, 재작년에 담은 거야. 그대로야. 잘 담아가지고. 꼬들꼬들. 아, 네. 언니 감사합니다. 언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언니 너무 고마워요. Thank you 언니. 돈 한 푼이 스럽다 지금 진짜로. 히터기가 있는데, 예, 혹시 필요하신 분들, 우리 집에 히터기가, 엄마 집에 히터기가 굉장히 많아. 사무실 하시는 분들 혹시 있으면, 아, 돈 3만 원이라도 가져갈래요? 히터기. 미장원 주신 거 있는데. 감사합니다. 안 언니가 생이 20만원씩 나고 너무 고마워 언니들. 진짜로. 아유. 가다가 돈 찾아갖고 가야 되겠다. 이런 10원한 친구들 thank you예요. 얼마나 1,000원 뒤에 갑시다.
언니들은 된장은 먹고 싶으면 풀꽃언니 집에 가서 퍼갖고 가. 와, 우리 집에. 후원 좀 하고 된장 좀 퍼가. 된장 담아놓은 거 있어. 아직 열어보지도 않았어, 뚜껑. 2년 됐거든? 된장은 2년 돼야 맛있는데 최고로 맛있을 텐데 뚜껑 열어보지도 않았어. 바빠가지고. 뭐가 하나짜리 이렇게 많니? 이게 하나야 지금 언니. 이게 하나가 이렇게 많아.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아, 짜도 맛있는데. 다 무칠까? 다 무치 맛이 없지? 이게 어떡하냐. 물 다 넣는데 이거. 아, 이 엄마 갖고 와. 후원합니까? 힘내세요. 진짜로? 자, 뚜껑 열어봐야지. 토스트 뚜껑을 열어봐야지. 감사합니다, 언니들. 자, 풀꽃 언니가 담은 오이지예요, 오이지. 오이지. 맛있겠죠?